오늘 이제 날려버려서 내일 다시 찍어야 된다.
조용히 해.
자, 여러분은 보기만 하면 돼요.
이거 너무 시끄럽다고.
알겠죠?
네.
섣불리 만지다가 혼나지 말고 가만히 있어요. <laughs> 수연아 이거 도중도중 멈출 때가 있거든? 그때 이거 눌러줘야 돼.
왜요?
아, 이거 지 혼자 갑자기 멈춰. 지 혼자 띠롱 이러면서 가버려.
너무 길게 되면 멈출걸?
아, 그래요? 이거? 이거 이거?
응, 응, 응.
여기요? 어, 내가
찍어야 돼.
수연아,
되게 좋아한다.
아 초점 맞추고?
왜 이렇게 좋아하냐?
수연아, 녹음 다 되고 있는 거 알지?
아 원래 사실 역할이란 걸 처음 맡아봐. 맨날 하는 일이 없었거든.
슬프게 그러지 마. 슬프게 그러지 마.
수연아, 녹음 다 되고 있는 거 알지?
지금 찍고 있어?
어.
아 괜찮아.
아니, 아까 방금 눌러서 안 돼.
어차피 편집하잖아.
이기적인 수연.
뭐?
이기적이라고.
그냥 돼 있어서 그냥 넣는 거 아니야?
어 이거 왜 의자 안 올라가?
그거?
어, 뭐야 깜짝이야. 아 왜냐면 아 키 안 맞아서 높이가 알겠지?
설마 거기 앉을 거 아니지?
됐어. 조용히 해.
어, 마음 아파.
재인아 쌤 도와드려야지. 이겨서 도와드려야지.
내가 받으면 마음의 실험.
아니, 구도 괜찮아?
아 괜찮은 것 같아요.
괜찮지? 오케이.
네. 야, 너 왜 우냐?
뭐야, 저기 왔어.
와 진짜 이 언니 진짜 버릴 땐 언제고 진짜 아씨 불편해.
찾았어, 그거?
몇 층에 있었어?
동아리 얘기하고 왔어.
음.
동아리 얘기?
<laughs> 예, 여기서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화학쌤이에요.
아, 상관없잖아.
아
아니, 나- 아니 나는 그 얘긴지 몰랐어. 그 얘긴지 몰랐다고. 미안해, 내가.
수연 너 뭐 하는 거야?
이거 이렇게 늘리는 거야.
뜯지 마.
뭐 하냐고.
느낌 느낌 완전 좋아.
학교 자산이잖아.
맞아. 우리 엄마가 얼마나 힘들게 세금을 낸 건데.
그러니까 세금 한 땀 한 땀 세금을 왜 나한테만 그래? <laughs> 진짜 당황스럽다.
미안해, 수연아.
이거 제일 싫어.
내 말 알아?
야, 근데 방과 후 뭐뭐 해?
야, 니 다 할 거야?
지성쌤 거 들어.
아니 시간 어떻게 시간대가 어떻게 돼?
다 못해, 겹쳐, 시간이.
지성쌤 거 들어.
1, 2교시 게 3개인가 있고, 사회 못 듣지, 나 국어 들어야 돼.
너 그러면 사회 안 듣게? 쌤 삐질까? 쌤 삐진다.
그러니까 해설쌤 삐질 것 같은데.
아 맞아.
나 저번에도
우리 쌤.
우리 쌤이 회사회?
과학했다가 진짜. 어.
응.
쌤한텐 죄송하지만 나는 윤서밖에 안 들어가지고.
나 국어랑 과학 해야 되는데 국어가 1, 2교시야.
야, 나 근데 약간 지금 나 미쳤나 봐. 나 왜 물화 했는지 고민 중이야 지금.
왜?
그러니까 난 진짜 너 물 하는 거 보고 진짜 쟤는 뭐지?
왜? 왜 지구 안 했어?
이랬다니까?
싫어해. <laughs> 완전 싫어해. 아니야, 좋아하는데 모르겠어.
아니야, 근데 과- 진짜 탐구는 너가 좋아하는 거 해야 돼.
와, 수연이가 눌려버렸어.
아, 근데 아니 사실 사실 딱히 좋아하거나 싫어하는 게
이거 어떡해?
아, 네가 근데 별로 안 좋아하면 공부할 마음이 안 생기잖아.
없어. 좋아하거나 싫어하는 게 없어. 그냥 공부한 대로 성적 나와서.
그래서 내가 이번에 공부할
파파필름 에미레.
지구가 때문에.
아, 물론 이번 시험 빼고
레부터
나 봐라.
이번 시험 빼고.
현명하게 돌렸잖냐. 나 처음에 물화생 하려고 그랬어.
너 뭐 했는데?
나? 화생지 했다가 바꿨어, 화생으로. 아, 원래 화투를 안 했었거든. 아, 난 석타 뜨는 줄 알고 안 했지.
야, 물화생하지, 물화생하지. 진짜 물화생하지.
아, 난 석타 뜨는 줄 알고 안 했지.
이게 편집 안 된 개꿀잼.
아, 근데 추가로 석차.
이걸 어떻게 다 대보내? 안 돼. 길어서 안 돼.
아니 진짜 어떡하지? 근데 지금 2학년에 물화 한 사람이
이걸 어떻게 해.
두 명밖에 없대 여자가.
그 너 수능은 어떡할 건데?
수능? 나 수능 안 볼 건데? 나 교과로 갈 거야.
자신감 오지네.
나 교과로 갈 거야.
교과? 말이 쉽지. 나는 교과 이미 포기했다.
나 최저 없는 데 갈 거야.
안 올라가.
경희대 갈 거야. 경희대.
나는 교과 포기했어.
경희대 갈 거야.
확정도 포기해야 될 거 그냥 미래를 포기하려나 봐.
아, 진짜 가고 싶다.
아, 나 진짜 한국도 어떡해?
아, 경희대 세 명밖에 안 뽑아.
경희대? 우리 네오 55명 뽑는데.
너네 과? 우리 과 세 명밖에 안 뽑아. 아씨.
너네 과라고 하지 마. 못 갈 수. 아, 그 그만 뜨더라니까.
와, 수연아 뭐 하는 거야?
그거 뭐야? 우리
아니 왜 나한테 던지는
와, 버렸어.
근데 뭐 무슨 시험해?
거야?
와.
버린 거 아니야?
무슨 실험해?
드라이 아이스.
나한테 던진 거야? 드라이아이스.
그러니까 드라이아이스로 뭘 해?
몰라 이렇게 물 붓고 이렇게 막 색깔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.
아, 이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 왜 찍어, 수연이 자꾸.
수연아 학교 자산인데 자꾸 이렇게 만지면.
아니 시약이 없어졌다.
네?
아, 진짜 관리 안 하시네요.
대박.
아니 왜, 왜 쌤한테 그래?
아니 이거
근데 수연이가 이렇게 했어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너가 훔쳐갔지?
어디 있지?
왜요, 왜요?
잘 나와 내게?
뭐 시약이 없대. 어, 어, 아, 잠깐만요.
어.
아, 근데 이거 가려워서 잘.
엄마야.
아 이거 생물쌤이 저번에 써, 써 쓴다고 했던 것 같은데.
괜찮은 것 같아요.
은총쌤이요?
아니 아니 다른 쌤.
아, 그 남자쌤이요?
재인아, 그냥 가서 얼굴까지 찍게.
그냥 냅둬도 괜찮을 것 같거든?
아니, 안 찍을 거야. 아, 미안해. 야, 진짜 죽을
얘 점점 내려가면
됐어 보여 다 보여?
때려줬다.
네.
다는 보이는데 조금 마음에 안 들어요.
지금 하고 있어?
쌤이 아까 놀리셨어요.
마음에 안 들어.
아니, 이게 근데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좀 안 맞는 것 같은데, 중심이.
잘 보여 괜찮아. 초점.
어.
오케이. 다시 초점. 오케이.
한재이 하면 되겠네.
와, 또 그 소리 나나?
분명 이것 좀 갖고 와.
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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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
몇 개요? 봐요.
이 오디오 물려.
한 개씩.
안 돼.
그냥 이러고 계속 찍기만 하는 거야? 쌤 이런 거 안 해요?
이 과정을 드디어.
안녕하세요, 화학쌤입니다.
아직 그럴 차례 아니야. 아직 아니야.
구독과 좋아요.
이런 거 안 해요?
아, 내가 동민쌤은 아니야.
아, 나 그거, 나 그거 기대하고 있었는데, 진짜. 아, 맞아요.
근데 그거 하면 안 돼요? 막 구독과 좋아요?
이렇게 얼굴 나서 구독과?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아, 이렇게.
알림 설정까지.
이렇게, 이렇게 얼굴 딱 나와가지고. 쌤이, 저희가, 저희가 따로 찍어드릴게요.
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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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현이 우리 백현이
너네가 해, 너네가.
아, 아, 음.
우리 백현이 우리 백현이 백현이 이런 거 진짜 잘해.
재인아, 네가 해야지.
다 보여, 다 보여?
재인아, 네가 해야지.
네, 다 보여요.
아이 좋아.
네.
재인아, 네가 해야지.
아니야.
어? 너 지시약 안 가져왔나?
이거는 교정 주관해. 지시약이 없어졌다고 보니.
지시약은 지시하라고 있는 건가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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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리, 아, 그래, 그래.
백현이가 이런 거 진짜 잘하거든.
수연아, 아 수연이, 어, 수연아 뭐 하는 거야?
야, 느낌 좋다, 이거.
아니 그만 뜨더라니까?
아니, 이거 어차피 여기까지는 못해.
아니 그래도 그렇지. 아니 왜 자꾸 나한테 던지냐 이거.
뭐야? 수연아 무단투기 하는 거야? 무단투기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을 내야 돼.
당황스럽다.
없어진 건 티 나는 거 없어졌어.
미안해.
어 정말요?
어떤 거요?
NaOH.
오, 예쁘다, 색깔.
먹어봐.
이것도 보여?
네, 보여요.
어, 네, 잘 보여요.
앞에 앞에 놔둘까?
쌤, 보라색 없어요, 보라색?
없어요 그런 거.
저 보라색 좋아해요.
원하는 것도 많아요. 안 궁금해.
잘 보여? 됐어?
네, 보여요.
네.
여기 글자도 보여?
어, 아는 거 나왔어, BTS.
아, 조용히 해.
BTV인데?
BTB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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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BT야, BTS 같은 소리 한다, 진짜.
이거 다시
그 메틸 오렌지.
아, 방금 좀
잡아줘.
네.
멍청했다.
됐습니다.
이렇게. 아, 이 친구들 있으니까 편하구만.
아, 편하구만.
저거 메틸 오렌지 페노프탈레인.
맞아. 페노프탈레인. 저건 뭐야? 아.
아, 이거 줄임말이었어?
어.
저 BTB도 다 줄임말이야.
근데 BTV는 그냥 BTV라고 그러잖아.
아니 그건 아는데 아 그건 아는데 좀 메틸오렌지 저거 그냥 저렇게 안 써가지고.
맞아. 저 진짜 중학교 때 많이 썼던 건데.
맞아. 저거 초록색 뭐야?
난 저걸로 썼던. 만능 지시약.
초점 다시 맞췄어, 제인?
네, 맞췄어요.
잘하는구나.
뭐 맞춰야 되는 거야?
아니, 아니, 맞춰놨어.
쌤 물 높이가 달라요.
괜찮아.
알았어.
아, 맞추면 이쁘잖아.
지금 찍고 있어? 어, 찍고 있어.
응.
몰랐어? 씻어서 줘야 되는 거야. 다 써도 돼.
쌤 제인이가 왜 안 씻냐요?
똑같은 거니까.
너는 왜 나한테 말해?
아니, 그냥.
근데 여기 마이크에 대고 얘기해.
어 예쁘다 색깔.
확성기야, 왜 내 말을 못해.
이거 나한테 물어봤잖아.
싸우지 마. 다 찍히고 있어, 너네.
내가 이거 그대로 내보내요.
쉿, 쉿.
오 예뻐.
이거 색깔 색깔 잘 보여?
네, 보여요.
네.
엄청 잘 보여요. 어, 이거 화질 되게 좋다. 내 핸드폰 왜 그래?
저거 두 개 섞으면 보라색 나온.
아닌데.
야, 그럼 저건 그냥 하얀색이냐?
아닌데. 우와.
오, 오, 오 대박. 완전 예뻐. 아니 내 색깔.
너 너네 같은 학교였지 않아?
좋아요
아, 내가 좋아하는 색이었어.
아니, 잠깐만.
누를 거지?
근데 우리 저거 배우지 않았어? 우리 중간고사 시험 범위 있었잖아.
중2, 중2 때, 중2 때.
그거 나트륨
어
맞,
반응 실험할 때.
흘렸다.
맞췄다.
NG
아 진짜.
어떡해.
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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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G.
아 진짜. 멈춰요?
멈춰요?
진짜 멈춰요?
아니 안 멈춰.
아니, 그래.
아,
멈췄어?
아니, 안 멈췄어요.
안 멈췄지.
멈췄어요.
저 우리 중간고사 때 배웠잖아.
아 조용해.
중2 때, 중2 때.
중학교 때 공부 안 했다고.
아니, 중간고사 때 배웠다니까 뭘?
쌤, 그냥 이거 오디오 없애지 말고
중간고사 때? 어떤 걸? 뭐를?
실험할 때
그냥 내보내요.
저거 휴지 좀 갖다 줘.
나트륨 조각하고 그거 할 때, 넣을 때 페놀프탈레인 용액 넣어야
아 그거야?
Thank you.
되는.
기억 안 나. 시험 끝나면 다 까먹어.
와,
쌤, 이거 소리 없애지 말고 그냥 내보내요.
그럴 거야.
큰일 날 것 같아.
소리 내보내면 나중에.
신고하는 거 아니야?
색깔 완전 예뻐.
오, 저런 거 진짜 좋아.
우와, 미끌미끌한 소리다.
근데 그거 쓰, 오 대박.
우와, 짱이다.
그거 쓰면 안 돼요. 그 이렇게 윙 돌아가는 거. 아,
싫은데.
깨지지 않을까, 수연아?
아 여기다 말고 그 거기다 넣어야지.
거기다 한 다음에 다시 내려.
그냥 신기하니까.
우와.
우와.
난 저, 저게 제일 마음에 들어.
나, 나, 나 BTV 좋아해.
파란색, 파란색.
BTV 제- 색깔이 제일 예쁜 것 같아.
저거는 약간 되게 심야층 같아.
PP가 뭐야?
페노프탈레인.
페놀프탈레인.
페노프탈레인 용액.
아, 아.
그 물에 넣으면 수용액.
페놀프탈레인. 자 여기에 드라이 아이스를 넣을 거예요. 드라이아이스 잡아줘.
네. 아니, 그,
아,
다시 잡아줘.
아, 내 손 출연할 뻔했다.
자 드라이 아이스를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이게 내가 집게를 해야 되는데.
아, 준비가 안 돼 있네요.
그냥 이대로 내보내야 되는데.
쌤 뒷모습 찍어야지.
찍어볼까요, 한번?
찍어, 찍어, 찍어.
아니야, 늦었어. 아, 저 뛰어오는 거 찍었어야 되는데.
빨리 해.
어, 맞아. 뛰어오는 거 찍어야 재밌는데. 어, 소리.
와우.
어머. 너 그거 알아?
오,
해리포터에 막 잡아 뜯으면 소리 나는 식물?
몰라.
몰라?
멘델레이프 아 멘델레이프.
아, 만드,
마, 만드 만드라고라.
만드레 만드레이크 아, 아 맨드레이크 맨드레이크 아니야?
만, 만, 맨드레이크.
맨드레이크 만들어
안 들어간다.
근데 왜 나도 만들어 보라고 안 적었지?
어, 안 들어가.
안 들어간다. 유리 깨져버리겠다.
어 만들어 보란가?
어.
소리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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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나.
야, 만들어 보라라고? 만들어 보면 너무 한국 이름 아니야?
만들어봐. <laughs> 맨드레이크 아니야? 아, 맨드레이크는 뭐야?
멘델레이프 멘델레이프.
정말. 우와. 맨드레이크.
멘델레이프는 좀 심했다.
아, 아, 선생님이 한 거. 아, 순간 내가 한 건 줄.
조용해 조용해.
왜 너 나한테만 그래?
조용히 해.
우와, 저거 이뻐져서 색깔. 아, 저거 색깔 바뀌었어.
소리, 소리 줬다, 소리.
수족관 온 것 같아.
응, 색깔이 바뀌어요.
우와.
우와.
조용해 조용해 ASMR. 아 이거 치워야지. 이런 거 치워야지. 아, 가렸죠. 색깔 다 바뀔 때까지 기다리면 돼. 재밌지? 이거 재미없구나. 응? 이거 옅어진다 이거 이거. 세 번째 있는 거. 왜 색깔이 바뀔까요?
저거 그거예요. 이산화탄소.
어, 이산화탄소지. 근데 여기 지금 이 나오고 있는 흰색 이건 이산화탄소 아니야.
뭐예요?
맞아요.
너네 후 해봐 후. 하면 흰색 이거 보여?
아니요.
안 보이지? 이거 나오고 있는 건 이산화탄소가 아니고 수증기 수증기.
음, 수증기 뭔지 그것 때문에 기온 그래서 빙하가 녹나 봐.
조용. 알았어, 조용해.
아 이거
쌤, 제, 제인이가 문제 때문에 빡친대요.
안 빡쳐.
민수 때문에. 계속, 계속 그 얘기밖에 안 해요.
예, 연기를 너무 많이 넣었다.
짜증.
색깔 좀 빨리 변해야 되는데.
쟤는 왜 그래?
여기는 계속하면 노란색. 이거보다 더 노란색이 될 거고 여기는 초록색.
저 투명한 색이 되는 아,
여기는 투명한 색.
음.
여기는 여기는 빨간색.
갈색.
아무것도 못 맞춰.
그 전에 다 녹으면 어떡해요?
어?
그 전에 다 녹으면 어떡해요?
그럼 뭐 안 바뀌는 거지.
아.
그렇게 체계적인 게 아니야.
근데 여기는, 여기는 초록빛이 벌써 돌아요.
너무 많이 넣으신 거 아니에요, 지시약을?
초록빛?
그러고 싶은가 보지. 쌤이 조금 넣나 보지.
초록빛 하면 프로킴이지.
아,
박수.
난 편집이 왜 안 먹었는데. 싫어요 눌러도 돼요?
거의, 거의 독재.
응?
싫어요 눌러도 돼요?
싫어요 누른다고? 그럼 너, 너 수행평가 빵점.
와.
아, 이미 끝나지 않았나?
2학기 때 있잖아.
2학기가 있잖아, 2학기가.
나 고칠까봐.
아, 이렇게.
졸업할 때 다 싫어 눌러야겠다.
너 아직 학기 다섯 번 남았어.
제가 2학, 제가 2학년 때 화학이 된다는 보장이 없잖아.
어.
뭐 확 신청하지 않았어?
나 다 동료 교사들이야. 큰일 나, 너.
인싸.
인싸야, 너.
다 있으면
자취?
이 점점 빨개지는 것 같지 않아?
아니요.
어, 네.
주황, 약간 주황빛? 어, 갈색빛도 나네.
내 눈엔 노란색 같은데?
Red brown.
근데 핸드폰이 잘 안 나온다.
Red brown, red brown.
잘 나와.
약간 다르게 나와요. 좀 더 진하게 나와요, 색이.
얘가 좀 어두워, 어둡게 나오는 거.
이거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, 이거. 뷰티 유튜버.
이거 이거 이 뒤에 가려?
아.
에이, 구름지로.
이거 들고, 들고, 들고.
아.
인서트 잡아줘야 된다.
뭐라 했어요, 대인이가?
우리 백현이께 더 재밌어?
미안해 재미없어서.
아니, 그런 얘기 안 해.
몰라, 잘 못 들었어.
국현이도 너무 올렸다가 묻히죠.
실험하는 걸?
아니.
쌤 경쟁자 생겼다, 경쟁자.
어떻게 우리 종대 실버 버튼 받았어.
아, 그래.
쌤 언제 받아요, 실버 버튼?
경쟁자라니. 우리 종대는 실버랑 골드랑 한 번에 받았어.
경쟁이 안 돼? 아, 그래서 쌤이랑은 경쟁이 안 돼.
야 걔네는 원래 인기가 있으니까 나는 듣보잡이잖아.
맞아요. 아, 그래서 어떡해.
아, 쌤 많이 들어봤어요, 저 쌤.
어떡해.
진짜 많이 들어봤어요.
근데 애들이 되게 많이 알, 다른 학교 애들도 막 다 알아요.
<laughs>
근데 구독자 300명도 안 돼. 지금 몇 명이야?
지금 290 몇 명이었는데 며칠 전에?
298명. 내가 오늘 아침에 본 게.
진짜.
와, 진짜요?
맨날 확인해요?
나 아침에 일어나면 그거부터 확인해.
쌤, 이번, 이번 시험 기간에 한 명 늘었어요.
쌤 구치해도 돼요?
아니야 이번 시간에 많이 늘었어.
제가, 제가 친구한테 문제풀이 들으라고 소개시켜줬어요.
쌤 구치해도 돼요? 쌤 구치해도 돼요?
그 막 다른 학교 애들이 막 샀다가 서치하다 보던데.
97이라고?
구치, 구치. 구독 취소.
구독 취소, 구독 취소.
아 구독 취소한다고? 그럼 너 진짜 빵점이야 너.
와.
아니, 저 엄마 거랑 아빠 걸로도 해놨어요.
어 나도 우리 엄마 아빠 거 했어. 몇 명이야?
아,
아 뭐야 왜 안 들어?
저, 저 계속 한 몇십, 아니 몇십 개다.
어, 계정을 두 개 더 파야겠다.
열 몇 개 있는데.
쌤 형제 없어요?
귀찮다고 안 할 거잖아.
어 없어.
음.
맞아.
있어도 도움 안 될 것 같아.
현실을 아시네.
그건 진짜 맞는 말이다. 진짜 팩트다.
아, 너는 있나?
오케이.
아, 오빠 있지.
어, 오빠, 아니야.
이걸로 요거 실험 다 했어요.
아, 끝이에요.
이거 일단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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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개 더 있어.
오늘 끝이에요?
돌려놨다.
아니야. 그러지 말자고.
아, 다음, 다음에, 다음에.
다음에, 다음에. 더 멀리 가면, 더 멀리 가면.
좀 끝까지 갔어. 오케이.
그냥 아무것도 몰라.
뚜껑 아이. 이거 뭔 줄 알아?
그거요?
저거 조금씩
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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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, 저거 중학교 2학년 때
떨어지는 거. 조금씩
뭐, 맞아. 이거 유리,
했는데?
떨어지는 거.
유리 조각?
제
조금씩 떨어지는
이름 뭔 줄 알아?
이름 뭐야?
거.
이름 알면 아이스크림.
어, 잠깐만요.
다 줘요? 나 핸드폰을 켜.
어, 뭐라고 찾아야 돼?
이- 이게 뭔 줄 알아? 무슨 깔때기인데?
맞아요.
공갈깔
분별 깔때기.
분말?
분별 깔때기. 분별 깔때기.
분말 깔때기.
맞죠?
예.
맞췄어.
예.
분별 깔때기.
깔때기라고? 공갈, 공갈.
분별?
공갈.
이거를 안에다가 음,
저거 막 기름이랑 이런 거 분리할 때 쓰지 않아요?
맞아요, 맞아요.
밀도 차이에 의해서 안, 섞이, 안 섞이는 물질이나
맞아, 맞아, 맞아.
그다음 쭈르륵
극성
이땐
그래서
차이에
따라하는 거.
공부했지, 이땐
맞아.
의해서
무거운 것만 쭉
공부했지 내가.
안 섞이는 물질 해가지고
따라가지고 막 하고.
아니, 어? 어, 물만, 물만, 예를 들어.
어 해가지고 이제 추출할 때 쓰는 거야 추출.
맞아, 맞아. 물. 맞아, 맞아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저 저것처럼 저거 한 거거든.
지금 찍어드릴까요?
어?
지금 찍힐까요?
아니 아니 아니.
쟤 왜 계속 저래?
아 얘 얘는 이제 끄자.
짝다리 포인트로 딱 찍어야 돼.
그냥 다 했다.